두 장이요. 두 장 말고 세 장 말고 네 장이요. 네 장 말고 짝짝 짜자자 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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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체통에 으이 세세세 다시 갑니다. 시. 자, 호흡 정리 한번 할게요. 음. 아, 잘한다 어르신. 한 번 더. 자, 내 머리가 아직 녹이 안 설었다 그지? 세세세 이거 이사부슬긴데 그대로 나옵니다. 자, 다시 한번 갑니다. 세세세 시작. 세세세. 아침바람찬바람에 우리 선생 계신 곳에 한 장 말고 두 장 말고 세 장 말고 네 장이요. 네 장 말고 짝짝 짜자자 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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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체통에 어! 저.